뭐지? 새로운 거 맞지? 지후. 우. 우.
아이고, 집중하느라.
으쌰, 으쌰.
아이고, 열심히 본다.
아구. 음, 시선이 계속 그쪽이야.
어.
음, 음, 음.
계속 집중하면 힘들겠다. 응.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뭐라고 하는 거야?
벌이래, 이게 벌. 꿀벌 가족이래. 응.
헉, 저렇게 집중하면 얼마나 힘들까, 우리 이쁜이? <laughs> 발을 계속 차고 있어. 아까부터. 어, 다음 장 볼까? 그러면?
그래. 이쪽 거는 좀, 응.
눈을 안 떼, 눈을. 애가 눈을 안 떼.
여기 봐. 어머, 아이 맛있어요. 맛있다. 딱 치우고. 아구 맛있어요. 아이 맛있어요. 어머나. 아이 맛있어요.
아이, 맛있어요. 뭔, 뭔지 모르지만 엄마는 안 보이지만 맛있어. 어? 꿀벌 어디 갔어?
꿀이에요, 꿀이에요.
벌은 어디 갔나요? 어? 벌이, 벌이에요. 벌이 날아서, 벌이 날아서 꿀을 먹어요. 쭈쭈쭈쭈쭈쭈. 벌이 날아서 쭈쭈쭈쭈 벌 보네.
어디 가봐.
벌이 날아서.
이거 잡을래나. 어디 가자.
벌, 벌, 벌.
응.
벌이 날아서 지후 손으로 가요. 지후 손으로.
<laughs> 눈이 그쪽에 가 있어.
<laughs> 어.
음.
꿀을 먹어요. 여보.
애기들은 꿀 먹으면 안 된다더라.
응, 그러니까.
그치? 음, 독성.
알러지.